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. 오늘은 능동적인 움직임과 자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. 능동적으로 몸을 쓸 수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두 가지를 한번 보죠. 조금 퍼포먼스가 있는 거 하나, 핀차. 그리고 일상적으로 걸어다니는 자세 두 가지. 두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. 첫 번째는 힘을 안 쓰면서 움직이는 패턴, 두 번째는 힘을 쓰면서 움직이는 패턴. 두 가지 영상을 구분할 수 있으시면 더 이상 영상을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에서 날개뼈랑 팔로 바닥을 밀어내는 동작이 안 나와서 다운독 할 때마다 이렇게 버티시는 분들은 일단 핀차 같은 걸 하면 당연히 못 밀어내겠죠. down dog에서도 못 밀어내는데 핀차에서 밀 수 없을 거니까. 그러면 핀차를 해도 여기에서 이런 형태로 못 밀어내고 무너져 있을 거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균형점은 찾아서 설 수 있기는 해요. 어떻게든 저떻게든 균형점을 잡으면. 대신에 여기서 이제 흔들리는 균형을 잡을 수는 없겠죠. 어느 쪽으로는 뒤집어지면 뒤집어질 거고. 밀어낼 수 있다라면 자세를 잡아서 밀고 풀고를 조절할 수 있다라면 핀차를 서서 밀고 풀고를 어느 정도는 핀차를 서서 밀고 풀고를 어느 정도는 움직여낼 수 있겠죠. 핀차 안 하면 그만이지 않니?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앞뒤가 좀 바뀐 케이스죠. down dog에서 밀어내는 게 안 되면 핀차가 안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, 핀차를 하기 위해서 밀어내야 한다는 조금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죠. 그래서 down dog에서 충분히 밀 수 있으셔야 된다. 첫 번째. 두 번째, 걷는 자세 한번 볼까요? down dog에서 플랭크 가는 와중에 이 전환 동작에서 골반을, 코어를 못 말아낸다. 이 동작이 안 나온다. 그래서 허리는 그대로 꺾인 채로 견관절, 어깨만 이렇게 앞으로 빠져서 움직여진다. 코어를 잡아낼 수 없어서 팔만 움직여지는 이런 분들. 이 많은 케이스는 코어를 못 써요. 그래서 서서 이 모습을 바라봤을 때 무의식 중에 아마 이런 자세가 나타나겠죠. 코어를 못 잡고 있으니까 배가 풀려버릴 거고요. 그러면 당연히 골반 뒤로 빠지고 엉덩이 뒤로 빠질 거거든요. 이렇게 서 있어요. 이러고 이제 걸을 수도 있죠.
플랭크 포즈에서 down dog에서 플랭크 포즈로 가는 그 전환 동작에서 코어를 못 쓸 정도라면 당연히 서서도 못 쓸 거고요. 일부러 내가 쓰고자 함에도 못 쓰는데 서서는 당연히 그 동작이 안 나와요. 그러면 걷는 동작들도 거의 다 이런 형태로 걷게 될 거고요. 모든 동작에서 꺾여져 있을 거거든요. 그러면 허리가 아프면 그때부터는 답이 없죠. 첫 번째, 차일드 포즈겠죠. 대부분의 경우는 아마 힘을 안 쓰게 되면 무릎이 약간 벌어져 있을 거고요. 이게 고관절 잡기가 편하니까. 그리고 팔꿈치 내려서 이렇게 기대고 있겠죠. 이 상태. 첫 번째 차일드 포즈. 두 번째, 아마 힘을 조금 쓰게 되는 상태라면 두 다리를 붙이시고 두 손 멀리 뻗어서 이런 형태가 나올 거거든요. 차일드 포즈. 이 형태랑 이 형태. 이 다음 자세가 테이블 포즈인데, 테이블 포즈도 마찬가지. 이렇게 무릎에 손목에 어느 정도 기대더라도 자세는 만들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어깨가 대부분의 경우는 손목보다 살짝씩 뒤로 빠져 있겠죠. 이게 이러고 있기가 편하니까요. 첫 번째. 두 번째는 이제 어느 정도 힘을 쓴 상태겠죠. down dog으로 가기 직전 상태. 손에 무게를 실어서 코어를 어느 정도는 잡고 무릎에 무게가 안 실릴 정도로 다리도 어느 정도는 쓰고 있는 상태. 이 상태 테이블 포즈랑 이 상태 테이블 포즈랑. 그러면 여기서 down dog도 마찬가지. 첫 번째 힘을 안 쓰고 있는 상태. 첫 번째 상태고요. Down dog. 이거를 이제 능동적으로 쓰게 되면 손바닥부터 발바닥까지 다 쓰게 되겠죠. 이 상태로 갈 거고요. Down dog에서 플랭크 포즈 마찬가지. 힘을 안 쓴 상태에서 플랭크 포즈 가게 되면 이렇게 가게 될 거고요. 힘을 쓴 상태에서 플랭크 포즈를 가게 되면 그리고 차일드 포즈로 가게 되겠죠. 동작 하나하나를 보지 마시고 이 동작을 연결해서 한번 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죠. 연결. 그러면 첫 번째 힘을 안 쓴 상태에서 연결을 시키면 차일드 포즈 에서 테이블 포즈로 가야 되니까 손바닥을 짚을 거고요. 그리고 일단은 어깨를 들게 되겠죠. 여기까지. 그리고 down dog.
플랭크포즈, 차일드포즈. 아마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될 거거든요. 과하게 표현하고 있지만 팔다리를 거의 안 쓴 상태로 매트에 거의 기대면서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될 거고요. 두 번째, 능동적으로 힘을 쓴 상태로 가게 되면 차일드포즈, 테이블포즈, 다운독, 플랭크포즈, 차일드 포즈를 반복하게 되겠죠. 단순한 몇 가지 동작으로 예를 들었지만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연습을 하지 않으시면 일상생활에서의 자세가 바뀌지 않을 거예요. 걷고 뛰고 서 있고 뭐 이런 안고 서고의 동작들, 그 정도의 동작들을 내가 의식적으로 능동적으로 할 수 있어야 충분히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을 거고요. 안고 서는 게 잘 안 되는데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없겠죠. 그러려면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무게를 걸지 않으면 좀 힘들어요. 특히나 이런 매트 같은 류들이 있으면 조금 더 힘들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이 매트가 있으니까 다운독 같은 거를 해놔도 이 매트가 이렇게 미끄러지지는 않는 재질이니까 내가 힘을 안 써도 다운독 그냥 이러고 버틸 수 있다는 얘기죠. 어쨌든 매트가 이렇게 미끄러질 리는 없고 조금씩 조금씩 미끄러지긴 하겠지만 그때마다 다시 잡아내면 되니까. 근데 이런 형태의 동작을 매트 없이 똑같이 더군다나 발바닥에 양말 같은 거 신고 미끄러지게 만들어 두면 매트와 똑같은 형태로 힘을 쓰면 이제 다운독 자세를 못 만들어요. 네. 바닥을 밀지도 않았고 바닥을 안 미끄러지게 잡지도 않았으니까 뒤로 쓱 미끄러지게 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이랑 어깨랑 코어, 다리가 똑같이 힘을 쓰고 있다라면 안 미끄러지게 동작을 만들 수 있거든요. 근데 대부분은 매트에서 하니까 본인이 능동적으로 힘을 쓰고 있는지 안 쓰고 있는지를 알 길이 없죠. 다운독이 제일 대표적인 케이스이기도 하고. 정리하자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려면 적어도 내 몸을 어느 정도는 능동적으로 쓸 수 있으셔야 되고요. 어느 정도 능동적으로 쓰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적어도 운동할 때만이라도 조금은 더 과하게 능동적으로 쓰는 연습을 해야 하지 않을까.
여기서 제일 티가 많이 나는 건 차일드포즈, 차일드포즈. 차일드포즈 힘 탁 풀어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힘 풀어놓고 있으면 여기서 이제 안 움직이겠다라는 의미죠. 차일드포즈 다음은 대부분의 경우는 테이블포즈 혹은 롤업 같은 동작을 할 텐데, 그 테이블 포즈나 롤업을 가기 위한 예비 동작들, 예비 움직임들을 하고는 계셔야 바로바로 움직여질 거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는데, 그렇다면 제 추천은 강제로 힘쓰는 운동을 조금씩 하기를 권장드려요. 강제로 힘쓰는 것들. 예를 들자면 요즘에 제일 추천드리는 건 dead hang, 매달리는 연습이고요. 다리로 치자면 계단 오르기, 오르기 연습이에요. 적어도 올라갈 때 난간이나 무릎을 짚지 않으면 힘을 안 쓰고 올라갈 방법은 없고, 매달려 있는데 내가 손가락이랑 팔을 못 쓰면 매달려 있을 수 없을 거니까요. 강제로 힘을 좀 쓰게 만들어주죠. 이런 형태의 움직임들이 몇 가지 있긴 한데, 여튼 내가 일상생활에서 내 팔다리 몸을 어느 정도 능동적으로 쓸 수 있게끔 하려면 적어도 운동할 때만이라도 내 팔다리를 능동적으로 쓸 수는 있으셔야 한다. 그러면 나는 과연 운동할 때 필라테스든 맨몸 운동이든 요가든 능동적으로 내 몸을 쓰고 있나, 아니면 비슷한 동작을 흉내내고 있나를 분명히 인지할 수 있으셔야 되고, 인지가 잘 안 된다라면 조금 고민해 보시고 인지가 될 때까지 방법을 찾아보시는 걸 권장드려요. 방법이야 아까 전에 말한 두 가지, 이해하고 충분히 연습하시든 아니면 잘하는 사람한테 조금 잔소리 들으면서 배우시든, 분명히 거기까지는 가야 내가 어느 정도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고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을 거다 라는 영상을 한번 찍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찍어봤고요. 겨울 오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좀 춥더라도 밖에서 조금 걷고 뛰고 하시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